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잠언 31장 27절로 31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자기의 집안일을 보살피고 게을리 얻은 양식을 먹지 아니하나니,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그의 남편은 칭찬하기를,
덕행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 하느니라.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아멘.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 나라 주부입니다.
나는 하나님 나라 주부입니다.
소설가 고 박완서 작가의 글로 시작해볼까 합니다. 어제 노고를 무로 돌리고 밤사이에 정확하게 제자리로 돌아와 쌓여있는 여자의 일, 또 일, 빨랫거리, 연탄불 갈기, 먹을 것 장만하기, 청소 등 어젯밤에 분명히 다 끝낸 줄 알고 자리에 들었건만 아침이면 정확히 어제 아침만한 부피로 돌아와 쌓여있는 일과의 영원한 일진일퇴의 싸움질. 시시포스의 신화는 바로 다름 아닌 여자의 이 허망한 노고를 이름이렸다. 봄의 열망이라는 책의 내용 가운데 한 구절입니다. 시시포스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반복되는 일을 하는 그 저주를 받은 신화적인 인물이죠. 주부가 하는 일의 특징을 너무나도 잘 묘사한 공감 가는 글입니다. 집안일의 특징을 한마디로 말한다고 하면 해도 해도 끝이 없어요. 해도 해도 끝이 없다. 아무리 열심히 하루 종일 일을 해도 티가 안 난다는 거예요. 티가 안 나요. 누가 알아주지도 않죠. 그리고 매일매일 이러한 똑같은 일상이 계속해서 반복된다는 것이 치명적이죠. 분명히 많은 일들을 하루 종일 열심히 했는데도 그 수고는 경제적으로 환산되어서 내 손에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열심히 하다가도 어느 순간 갑자기 내 삶이 허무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허무함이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내 시간, 내 노력, 나의 보이지 않는 이 열심이 의미 없다는 생각이 불쑥 들게 되는 거죠. 그런데 함께 사는 그 인간들은 알아주지도 않아요.
그러다 보니 화가 나고 열받죠. 그것이 병이 되면 화병 생기고 열병 생기고, 예전에 일하던 경력이 단절된 것도 억울한데 그렇게 자신을 잃어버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점점 우울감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이렇게는 도저히 못 살겠다, 살아야 되겠다 하고 집을 뛰쳐나가 일을 하시는 분들도 이제 많이 생기죠. 그렇게 해서라도 좋아지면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물론 다는 아니지만 그러다가 가정에 소홀하게 되고 예기치 않게 일탈과 유혹에 빠져서 돌이키기 힘든 그러한 망가진 삶을 살기도 합니다. 여러분, 제가 너무 주부의 일을 부정적으로만 표현하고 <laughs> 있는 걸까요? 제가 말씀드린 것이 사실이라면 이 집안일은 그렇게 의미 없고 가치 없는 일인 걸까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떻습니까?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적어도 3분의 1, 그리고 많게는 반절 이상의 분들이 지금 이 주부의 일상에 대해서 공감이 가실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직업 말씀 시리즈는요, 나는 하나님 나라 주부입니다 라고 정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주부가 무슨 직업입니까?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 분들도 있어요. 하지만 모두 그럴 것이 주부라는 의미가 이 집안에서 경제적인 활동이 아닌 가정살림을 담당하는 역할을 주부라고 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직업 가운데 하나로 당당하게 다루는 이유는요, 주부의 역할이 가정 안에서 다른 어떤 역할보다도, 경제적으로 하는 어떤 직업보다도 숭고하고 가치 있고 소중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각 가정마다 사정은 조금씩 다르지만 가정 살림을 담당하는 주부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모든 가족 식구들의 일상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매일 직장에 가고 학교에 가고 뭔가 정상적인 일상을 살아내는 것도, 낼 수 있는 것도 가정 살림을 맡아서 하는 이 누군가의, 이 주부의 헌신과 돌봄과 희생이 있기 때문에 가족들의 일상이 가능한 거죠. 여기에 이견을 가지실 분은 아무도 없으리라 생각됩니다. 물론 이런 가사의 역할은 여자분들만의 일은 아니에요. 요즘은 집안 살림을 담당하는 남자분들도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은 이 경제적인 활동의 그 부담을 남편에게만 지우는 것을 굉장히 어려워하는 부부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일하고 또 함께 가사의 일을 나누어서 감당하는 가정들도 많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주부라는 개념을 좀 다시 새롭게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주부는 가족 모두의 정상적인 일상을 가능케 하는 가정 살림꾼, 이렇게 정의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함께 나누는 이 말씀이 우리 중에 계신 주부 여러분들에게는 위로와 지혜를 얻는 시간이요, 또 모든 성도님들에게는 우리들의 가정을 하나님 나라로 가꾸고 살려내는 하나님 나라의 살림꾼으로서의 정체성을 회복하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첫 번째 우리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 주부는 거룩한 살림꾼입니다.
하나님 나라 주부는 거룩한 살림꾼입니다.
앞서 말씀 나눈 것처럼 집안 살림이라고 하면 기계적으로 반복되는 지루한 일상이 먼저 떠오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도 집안 살림이 그렇게 소모적인 일일까요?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 이 집안 살림이 그냥 없어져 버리는 소모적인 일일까? 살림의 의미는요, 사전적으로 보면 가정생활과 관련된 전반적인 활동, 이것을 살림이라고 의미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좀 더 다른 측면에서 좀 더 깊게 보면 말 그대로 살림이라는 말은 살리는 일이에요. 그래서 살림입니다. 가족들의 하루하루를 건져내서 살리는 중요한 일이 살림이라는 거죠. 적어도 가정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각 가정들은 잘났으나 못났으나 모여있으나 흩어져 있으나 모두가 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 세계 안에 있는 작은 에덴 동산들이다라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그렇게 살고 있든 살아내고 있지 못하든 하나님께서는요, 그러한 기대감을 가지고 우리들의 가정을 창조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의 가정은요, 창조 질서가 살아있고 또 유지되어야 하는 곳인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점은 이러한 창조 질서가 유지되기 위해서는 사실 어마어마한 에너지가 소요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냥 가정이 짠 하고 태어나서 그냥 자동적으로 일이 진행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돌아가지 않아요. 가장 가까이에 있는 가족 안에서도 정상적인 사랑의 관계를 위해서 서로 노력도 하고 서로 시간도 물질도 함께 쓰는 거고요. 서로를 위해서 허비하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해요. 그런데 그런 희생적인 소모적인 시간을 무시하거나 가정 안에서의 그 에너지가 결핍되면 반드시 어디선가 문제가 생겨도 생긴다는 말씀이에요. 한동안 제가 미국 이민교회에서 있으면서 그런 안타까움을 참 많이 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 만나서 얘기하면 너무나 착한 분이고 열심히 사는 분이고 좋으신 분인데, 또 맡겨진 일들을 열심히 하고 계시는 분인데, 가정을 보면 가정이 너무나 많이 힘들어 있고 눈물 나는 경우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신분도 안정적이지 못하고, 그러니 열심히 그 부부가 열심히 일해야 돼서 맞벌이로 살아야지만 살 수 있어서 열심히 일을 하는데, 그렇게 살다 보니 가정을 잘 돌보지 못해서 우리 1.5세, 2세 아이들과 관계가 멀어지고 그 아이들이 탈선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어요. 점점 시간이 갈수록 언어가 더 편한 언어가 달라지다 보니 속 깊은 이야기를 나누지 못하고 더 관계는 끊어지고 단절이 돼요. 그렇게 붕괴되고 무너집니다. 너무 안타까운 모습들이죠. 여러분, 서로를 위해서 써야 할 에너지가 결핍되거나 왜곡되거나 잘못 사용되게 될 경우에 발생될 수 있는 그러한 아픈 문제입니다. 이것은 비단 이민교회만의 문제는 아니죠. 그만큼 가정을 하나님의 창조 목적대로 질서 있게 세우는 것은 자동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절대적으로 많은 에너지가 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한 이유에서라도 우리는 저와 여러분의 집, 우리 집이 다 잘 유지될 수 있도록 수고하고 계시는 우리 주부, 살림 맡은 분들의 수고와 가치에 대해서 더 감사하고 더 존중해 줘야 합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지금 이 자리에 많은 주부들 옆에 계시는데 한번 이렇게 좀 축복합시다. 그렇게 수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쑥스러워하지 마시고 한마디 해주세요. 평상시에 안 하시잖아요. <laughs> 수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우리 성도님들 가정에서는 이러한 격려와 축복이 더 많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오늘은요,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 보려고 합니다. 주부는 주부인데 어떤 주부요? 거룩한 주부, 거룩한 일꾼, 살림꾼으로서의 주부 말이죠. 오늘 말씀은 이제 잠언서 31장의 현숙한 여인에 대해서 표현하는 제일 마지막 부분입니다. 그곳에서 주부의 모습을 보여줘요. 함께 읽어볼까요? 자기의 집안일을 보살피고 게을리 얻은 양식을 먹지 아니하나니. 여기서 자기의 집안일을 보살핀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보살핀다라는 의미는 차파라고 하는 히브리어인데, 그것을 의미는 뭐냐면 주의 깊게 바라보고 돌본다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주의 깊다라는 것은 좀 더 깊은 의미예요. 영적으로 깊게 들여다보는 시선을 의미합니다. 왜 영적인 깊이를 말한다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30절을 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어요. 30절 다 함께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아멘. 이 현숙한 여인은 겉보기에 곱고 아름다움에 마음을 빼앗겨버리는 여인이 아니라 내면의 깊은 아름다움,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할 줄 아는 자가 현숙한 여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할 줄 알고 그 경외하는 마음을 품은 자로서 그런 마음으로 사람의 영혼도 보살필 줄 아는 여인, 그 여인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현숙한 여인이다 라는 말씀이에요. 즉 우리 집에 있는 내 자녀들은 내 자녀가 아니라, 내 소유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인정할 수 있는 자라는 말씀입니다. 나와 함께하는 나의 가족들이 영적인 존재임을 알고 그 영혼을 돌보고 살려야 할 책임, 막중한 책임을 가진 자, 바로 그 사람이 거룩한 살림꾼, 거룩한 주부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런 관점으로 보면 저와 여러분의 이 부엌은 매일 생명 살림이 일어나는 제단과 같은 곳입니다. 아침마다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 것도요, 우리 가족들이 함께 시작하는 것도 매일 반복되는 스트레스의 시작이 아니라 한 영혼의 하루를 축복할 수 있는 기회로 우리에게 주신 시간이에요. 하루의 마지막 시간을 함께 보낸다는 것도요, 하루 동안 지친 영혼을 기도로 다시 살리는 회복의 시간으로, 회복의 기회로 우리에게 주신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거룩한 살림을 저와 여러분에게 맡기셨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오늘 아침과 저녁을 함께 맞이하는 네 가정을 창조의 아름다움이 살아있는 작은 에덴 동산으로 어떻게 하라고요?
살려내라.
어떻게 하라고요? 살려내라, 살려내라. 이게 살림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 살림꾼으로 부름받았습니다. 이 정체성은 자연스럽게 두 번째 정체성으로 이어집니다. 우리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 주부는 고마운 양육자입니다.
하나님 나라 주부는 고마운 양육자입니다.
가정을 작은 에덴 동산으로 살리는 주부의 품은 자녀들에게는 다름 아닌 하나님 나라의 작은 학교가 됩니다. 우리 가족들은 믿음이 있으나 없으나 이 주부의 품 안에서 하나님의 언어를 배우고요, 인격을 경험하고요, 사랑과 용서를 배우고 질서와 성실함을 배우게 됩니다. 그러한 주부의 품 안에서 자라고 성장하는 그런 모습, 그러한 모습을 잘 보여주는 구절이 28절 또 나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그의 남편은 칭찬하기를. 여기서 자식이 일어나서 감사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이 말은 단순하게 고맙습니다, 엄마 아빠 고맙습니다, 이 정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온 몸과 마음으로 영혼 깊은 것까지 깨어서 일어나서 감사한다라는 이야기예요. 즉, 나 스스로는 절대로 알 수도 없고 깨달을 수 없는 이 영적인 진리를 믿음의 유산으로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정직하게 우리 믿음의 삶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영혼을 담아서 고백한다는 말이죠. 또 그녀의 남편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부부는 가장 자기를 잘 아는 사람 아니에요? 그런데 이렇게 칭찬해요. 세상에 덕행이 있는 많은 여인들이 있으나 당신을 따라갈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당신은 모든 여자들보다 뛰어나고 뛰어납니다.
여러분 표정을 보니까 집에서 그렇게 칭찬 다 들으시고 사시죠? 여러분, 지금 이 말은요, 빈말이나 거칠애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녀에게서 나는 이 향기는, 그녀에게서 풍기는 향기는 숨길래야 숨길 수 없는, 이 꽃이 살아있다면 향기를 품을 수밖에 없어서 감출 수 없는 그 향기를, 그 향기를 보여주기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복음은요, 말로 무엇인가를 막 변화시키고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향기로 물들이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현숙한 여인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표정이 별로 안 좋아요. 그 여인은 나하고 좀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 그 여인은 우리 집에 있는 분과 별로 먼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생각입니까? 우리 삶과 너무 이질적이나요? 먼 이야기처럼 들려서 그렇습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위대한 사람은 못 되어도 누구나 고마운 사람은 될 수 있어요. 고마운 사람은 되어줄 수 있잖아요. 우리는 자식에게 위대한 부모는 못 되어줘도 참으로 고마운 부모는 되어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우리는 부모님에게 위대한 자식은 못 되어줘도 정말 소중하고 고마운 자식은 될 수 있어요. 지금부터라도요. 생각해보면 내가 하나님 품 안에 안겨 있기만 한다면 내가 품는 모두는 다 하나님의 품 안에 있는 거와 똑같은 거 아니겠어요? 내가 뭔가를 힘주고 가르치고 막 그렇게 하지 않아도 받은 사랑을 그대로 전달해 주기만 해도 보이지 않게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할 일은요, 쉽고 간단하고 단순합니다. 그것은 내가 하나님의 품 안에 푹 안겨서 조건 없이 품어주는 거예요. 조건 없이 가족들을 품어주는 겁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살림하는 거예요. 살리는 일, 살림이라는 거예요. 사랑으로 가족의 하루를 살리고 아침 저녁을 살리고 영혼을 살리는 거죠. 우리의 살림은 그저 매일 반복되는 지루한 일상이 아니라 매일 우리들의 가족을 살리는 행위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질문해 볼게요. 집안 살림이 매일 똑같이 반복되는 지루한 일로 여겨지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내게 맡겨진 살림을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다를 수 있고 달라야 하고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가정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멈추지 않고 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어제는 소망 없는 인생이었다면 오늘은 주님을 만나서 새로운 인생이 될 수 있어요. 어제는 위기의 가정이었다면 내일은, 아니 언젠가는 분명히 우리 집도 에덴 동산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들의 가정을 살리고 말씀으로 양육하고 회복하는 일에 책임을 다하는 하나님 나라의 주부들, 하나님 나라의 살림꾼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일상을 주일로 사는 예배자입니다.
일상을 주일로 사는 예배자입니다.
영적인 눈을 뜨고 사는 주부의 하루는요, 단순히 반복되는 일에 매몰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반복되는 일과 속에서 순간순간 예배할 줄 아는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예배자는 예배자인데 일상을 주일처럼 살아가는 예배자예요. 그렇다면 이 일상을 주일처럼 주일로 살아가는 예배자는 과연 도대체 어떤 사람을 말하는 것일까? 꼭 집에서 성경책 펴놓고 성경 보고 찬송가 틀어놓고 뭔가 예배 행위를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매일매일 하는 그 일상적인 일 속에서 예수님과 동행할 줄 아는 자예요. 그 하는 일 가운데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여러분 한번 볼까요? 예수님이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십니다. 믿습니까? 예수님 우리 친구가 되어주시고 우리와 늘 항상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세요. 동행하겠다고 말씀하세요. 내가 하는 모든 일들 지금 여전히 우리와 함께 임마누엘 약속해 주셔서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요. 만약에 그렇다면 지금 당장 내가 있는 곳, 지금 우리가 있는 그 가정, 그곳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신다면, 지금 이곳에 오셔서 함께 하신다면 무슨 일을, 어떤 일을 하실까? 어떤 일을 하실 것 같아요? 지금 너 열심히 하고 있구나. 지금 이만큼 쌓여 있구나. 지금 네가 하고 있는 일 내가 좀 도와줄게. 그러시지 않을까요? 설거지 열심히 하고 있으면, 그래 너 설거지거리 많구나. 너 열심히 거품내. 그럼 나 여기서 헹굴게. 내가 정리해 놓을게. 그러지 않을까요? 내가 빨래를 막 돌리고 분주하게 있는 동안, 그래 너 수고한다. 내가 지금 커피 내리고 있을게. 그거 마치고 잠깐 나하고 차 한잔 하자. 내가 바닥 청소 열심히 하는 동안, 어휴, 음식물 쓰레기 쌓였네. 내가 금방 다녀올게. 음식물 쓰레기 버려주시지 않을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지금 그렇다면 여러분, 뭐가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는 거고, 어떤 삶이 주님과 친밀한 삶이고, 도대체 뭐가 일상의 예배에 있어요? 주님이 지금 친구처럼 나와 함께 하신다면 가장 자연스럽게 나와 함께 하시는 그 모습이 어떤 모습일까? 하던 일 무조건 멈추고, 내가 지금 왔다. 그러니 너 지금 하는 일 스탑! 다 멈추고 성경책 빨리 가져와. 그리고 빨리 들어. 그리고 지금이 네 감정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는 모르겠지만 그거 상관없이 지금 찬송하자, 예배하자. 그렇게 갖다 앉혀놓은, 그러실까요? 아니, 저는 안 그러실 것 같아요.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요, 뭔가 경직된 형식적인 예배 순서가 아니라 그저 매일 하는 그 일들 속에서 주님과 함께 마음을 품는 것, 주님과 마음을 함께 품는 것, 주님과 함께하는 마음을 품는 거 아니겠습니까? 주님과 함께 대화하는 거죠. 문득 있다가 주님 생각하면서, 아니 이런 되어진 상황 속에서 감사한 마음이 들어요. 하나님, 주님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런 일들이 있었네요. 그래서 내가 지금 오늘 하루가 너무 감사하네요. 감사한 마음이 있으면 고백하는 거예요. 얘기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속상한 일이 있으면요, 솔직하게 열받는다고 토로하는 거예요. 털어놓는 거예요. 주님, 나 지금 마음이 정리가 안 됩니다. 이거 어떻게 합니까? 죄 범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세요. 이런 마음 생각, 지금은 혼란스러워서 잘 모르겠지만 주님 나를 인도해 주세요. 여러분, 이거 기도잖아요. 예배잖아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 집안일이 주님이 시키시고 맡기신 그 심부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작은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시간을 소중하게 여길 줄 안다면 여러분, 그것이야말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상의 예배가 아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임재 연습이란 책을 쓴 로렌스 형제도 우리 수도원에는 수도사잖아요. 뭐 하는 분이에요? 하루 종일 밥하시는 분이에요. 그 부엌에 임재한 하나님의 임재를 충만하게 느꼈던 분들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게 주님과 함께하는 그 일상의 일 자체가 예배 행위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예배할 수 있는 주부라면 하루 중에 가장 긴 시간을 보내는 우리들의 집이 예수님과 가장 시간을 많이 보내는 거룩한 예배 처소가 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가만 보면 주님 만나려고 교회 나오시는 분들 계세요. 다른 데는 주님이 없어. 우리 집에는 주님이 안 계셔. 그래서 집에 나오시는, 우리 교회 나오시는 분들, 여러분 그거 아니에요. 그러지 말자고요. 교회를 가정 불화를 위한 도피처로 여기시면 안 됩니다. 이미 예수님은요, 더 가까운 곳에 이미 함께하고 계십니다. 집에 가만 보면 예배실 만들고 또 기도실 만들어 놓으신 분들 계세요. 정말 대단합니다. 잘하셨어요. 좋은 겁니다. 너무 좋습니다. 하지만 굳이 있어야지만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거 아니잖아요. 또 어떤 분들은 우리 집에 너무 장소가 없어가지고 기도를 안 해요, 뭐 이런 분들도 있거든요. 여러분, 그럴 필요 없는 거잖아요. 눈만 감으면 기도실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눈 뜨고 있어도 주님과 대화하면 기도요. 예수님과 교제를, 사랑의 교제를 함께 동행하면서 나누고 있다면 바로 그때가 어디가, 장소가 어디 되었던 그것이 바로 예배 처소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 안에는요, 집안에서 살림을 도맡아서 하시는, 정말 수고하시는 우리 주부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또 경제적인 부분을 담당하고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다만 우리가 하는 일은 각자가 가정 안에서 다 달라도요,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 나라의 살림꾼들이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주부들이세요. 우리들의 가정을 하나님 나라로 살려내고 우리가 함께 있는 그 처소를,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려내는 그 살림꾼들이고, 회복하는 일에 책임을 다하는 하나님 나라 살림꾼들, 주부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우리들의 가정이 너무 힘들고 어렵고 위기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우리 가정에 하나님 안에서의 우선순위가 회복되고 창조의 질서가 회복되고 하나님의 따뜻한 품을 서로 느낄 수만 있다면, 그것을 체온을 전해줄 수만 있다면 저와 여러분의 가정의 모든 죽어가는 것들은 분명히 다시 살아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주님의 능력이에요. 그 살림의 역할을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예요. 처음 이야기로 돌아가서 좀 마쳐보려 합니다. 여러분, 주부가 힘든 이유가 뭐라고요? 아무리 열심히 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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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 없다. 티가 안 난다. 끝이 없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잠언서 마지막 절은 우리에게 거기에 대한 대답을 주세요. 함께 읽어볼까요? 그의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아멘. 아무리 해도 해도 티가 안 난다고, 이 일이 끝이 없다고, 반복된다고, 의미 없이 너의 모든 수고가 사라져버린다고? 아니다. 반드시 거두게 될 것이다. 반드시 내가 그 너에게 열매를 줄 것이다. 하나님 나라의 열매는 지금 당장에 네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정직하게 분명히 맺어질 것이다. 내가 그 열매를 약속해 줄게. 아무리 해도 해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다고? 아니다. 반드시 칭찬이 따를 것이다. 성문에서 칭찬을 하리라. 성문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오고 가는 곳이요, 또 재판이 일어나는 곳이요, 모든 선포가 일어나는 현장입니다. 그곳에서 내가 너의 모든 칭찬을 알게 하겠다. 다른 사람들은 몰라줘도 나는 분명히 알고 선포해 주겠다. 주님 약속해 주십니다. 여러분, 그 약속 안에서 우리들의 가정을, 우리들의 자녀를, 또 우리 교회 믿음의 식구들을 하나님 나라로 살려내는 주부들, 죽어가는 모든 것들을 살려내는 살림꾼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